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2018년의 첫 번째 공략 영상이네요. 오늘은 모험일지 하드모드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했어요. 모험일지 하드모드는 2017년 8월 말 레거시 업데이트로 추가되었으며 제법 오래된 콘텐츠죠. 작년 말에 불멸 업데이트가 적용되면서 기존 3막 5장에서 현재 4막 5장까지 확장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마다 모험일지 하드모드 2배 보상 이벤트가 상시로 진행되는 것으로 바뀜에 따라 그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왜 모험일지 하드모드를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전설의 정수를 원활히 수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물의 파편이나 반신의 정수 등 얻기 힘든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의 막을 클리어한 별의 개수에 따라 유물의 파편과 소울잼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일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되는 전설의 정수. 전설의 정수는 그 자체로 여러 곳에 쓰이거나 천개로 전설 영웅을 고용하여 영웅 초월, 진화 등 성장에 필요한 재료로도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일반 영웅을 추출하여 전설의 정수를 소량으로 얻었으나 이제는 일반 영웅이 없어지면서 추출 대신 직접 전설의 정수를 보상으로 받는 식으로 바뀌게 되었죠. 그 중에서 많은 정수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곳이 바로 모험일지 하드모드입니다. 하드모드 후반으로 갈수록 얻게 되는 전설의 정수량이 늘어나게 되어 현재 공개된 하드모드 4막 5장에서 첫 번째 에피소드 전설의 정수량은 1044개로 전설 영웅 1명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1막만 해도 모험일지 노멀 모드에서 받는 전설의 정수 수량보다 많기 때문에 하드모드를 적극 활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모험일지를 깨보아야겠죠? 초보분들은 차근차근 모험일지 노멀 모드부터 최대한 빨리 클리어하여 하드모드에 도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모험일지의 핵심은 미카엘입니다. 하드모드 3막 5장까지는 10단계 장비, 불멸 없이도 클리어가 가능했으니 불멸 등급과 11단계 장비가 추가된 지금은 미카엘을 불멸로만 만들어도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불멸 업데이트로 확장된 모험일지 하드모드 4막의 경우 11단계 장비와 불멸 영웅을 활용하셔야 좋은데요. 턴수 제한도 있고 아군이 죽지 않아야 하므로 적의 공격을 버티면서 데미갓을 변신시켜 턴수 내로 잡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미카엘을 강력하게, 두 번째, 기절 영웅 활용하기, 세 번째, 버닝타임 활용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몬스터들의 레벨이 높아 공격력이 상당합니다. 보스 평타에는 변신한 데미갓도 죽을 정도의 위력이죠. 그래서 최대한 기절 스킬 영웅을 사용하여 적군을 기절시키고 아군이 공격을 받지 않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가루라가 코스튬 장착 시 가로 세로열 확률 기절이라 많은 영웅을 기절시킬 수 있어서 좋아요. 가루라 스킬에 기절 걸리지 않은 몹들은 엘라로 확정 기절시키는데 최대한 위험한 몬스터부터 기절시키는 식으로 플레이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2턴 후에는 데미갓을 모두 변신시켜 최대한 턴수 내에 잡을 수 있도록 몬스터를 공격해주세요. 이왕이면 버닝타임 때 플레이해야 공격력 증가 효과를 받고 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하드모드 몬스터들은 방어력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 물리딜보단 마법딜이 좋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스펙에서 암크레 딜은 잘 안 들어가는데 가브리엘의 딜은 잘 들어가기도 하죠. 가장 강력한 미카엘에게 안타레스를 주고 스킬 마딜로 쉽게 별도의 방어력 감소 없이 잡아도 괜찮습니다. 다른 데미갓을 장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다른 데미갓의 경우 적의 방어력을 미리 감소시켜 놓으면 조금이라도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꼭 알려드린 대로 영웅을 구성할 필요는 없으며 미카엘을 중심으로 미카엘을 강력하게 해줄 영웅, 가지고 있는 불멸 영웅, 기절 스킬을 보유하고 있는 영웅, 방어막 영웅 등 다양하게 활용해서 도전해보세요. 만약 미카엘 불멸 등급이 높다면 더욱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별 3개로 클리어해두면 후에 소탕하고 초기화하면서 귀한 재료들을 얻을 수 있으니 날 잡고 버닝타임에 모험일지 하드모드를 한번 클리어해보세요.